일단은 먼저 일단 이거부터 해야 되니까 내가 시작됐나 일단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겨울TV의 겨울인데요. 일단은 저 부 얼굴인 남하요 유튜브 계정 제 여기 옆에 있는 자 보드 소녀님께서 15만원짜리 현질 할 수 있는 구글 기프트 카드가 있는데 일단 이건 나중에 사용하도록 하고요. 일단 제가 1편에 사용했던 이 구글 플레이 3만원짜리인가요? 15만원 정 아닌가? 네, 해가지고 많이 하시는데요. 해가지고 저는 일단 먼저 이 구글 기프트 카드 이걸 먼저 해야 되니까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걸 일단 먼저 끌고 볼게요. 뭐야 이거? 아 뭐야? 이상 거 떴어. 뭐야 이거 이상 거 떴어. 자, 일단은 그거 동전을 보니까 가까이 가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 여러분 이거는 그래도 사용하면 되니까 좀 이따 보여줄게요. 뭐 했는데요? 자, 여기 계정 확인. 예, 15,000원을 추가합니다. 확인하고 기다리면은 딱 뜨면서 계정 만들기 대한민국 남하요 우편번호 잠시만 여기 왜 잠시만 전화번호가 왜 우편번호 없고요. 이거는 우편번호 안 되고 아 뭐임? 응? 저거 뭐 한 거죠? 그래서요. 응? 뭐지?
다시
아 하다가 이제 다시 쳐야 돼? Oh my god. 여기 씨 너무 힘든데. 여기 있다. 완료하면은 뜨겠죠 이게? 확인.
전화번호가 뜨죠?
밑에 일단 이렇게 뜨는데 아
근데 전화번호 전화해도 됩니다. 네, 이상한 전화 막 하세요.
저기요? 나 저거 뭐하니?
왜 나가세요?
아니 나가는 게 아니고요. 됐습니다.
그냥 뛰지 말고 가만히 있으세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완료. 이 번호가 이 번호가 아니거든요. 이게 저희 아빠 거기 때문에 47190392 이렇게 해서 아 저기요.
47190392 4 010 01 4710.
아 우편번호. 저기 아 하면 안 돼. 우편번호 뭐로 해야 되니? 우편번호가 필요해요?
이거 아니야?
구매 일자잖아요 그거는. 우편번호가 필요하나?
이거 아니야 이거. 구매 일자는 여기 적혀있는 거고 이건 구매 일자가 아니잖아. 뿅.
응? 잠시만요. 전화 온 것 같아. 빨리 전화 주시오. 우편번호가 이거요?
그랬어. 밑에 거 아우. 6 4 4
슬래시 슬래시 해야지.
6 1 2 1 2 아니지 0 1 2 1 2구나. 0 1 1 2
1.
다음 1 1. 아, 응? 이거 아닌가 보네. 팬번호가 뭐지? 뭐지? 뭐죠?
몰라요.
저기 잠시만요.
15,000원 날렸고요. 네, 그 전에도 남아요님은 그거 무상으로 끊는다 했는데 5,000원으로 날렸어요. 지금 2만원 날리는 상태고요.
네, 날렸고요. 일단은 저기 우편번호가 뭔지 좀 가르쳐 주시면 될까요?
I don't know.
유튜브 들어가서 하면 되지 않나? 저것도 전부 다 코피 아닌가?
응.
다 세개 세탁한 거예요.
내 스스로 한번 현질을 해보겠어.
저기 하시면 안 되죠. 일단 저부터 하기로 했잖아요. 일단 우편 찾아야겠어. 뭐해? 엄마. 응. 네, 여러분 여긴 것 같네요.
네, 제 천재입니다.
와, 진짜 천재네. 천재, 천재. 잠시만요. LG 노노노노 코드 사용. 이렇게 하면은 두둔.
현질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잘못됐다. 다시 해야 돼. 계정.
또 사용해야죠.
어우, 역시 똑똑이요. 코드 사용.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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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아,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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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러세요?
잠시만요. 저 가져도 될까요?
문상이요? 맘대로 사용하세요. 아, 그거 하시려고요?
한번 쳐볼까요?
한번 쳐봐요, 한번.
재미로 한번 쳐볼까요? 이게 되면 대박인데요.
되면 드릴게요.
이거 내 거 아니야?
응? 내 거야, 이거.
우리 거랑 비슷한데. 4.
미안한데 내 돈으로 내가. 이것도 이렇게 뜨는데? 아, 이거 그거구나.
이제 상욕을 날려줍니다.
이때 상륙을 날려줍니다. <laughs> 아,
상욕. 우리 반 어떤 아이는 편지를 잘해요.
그럼 될 것 같은데.
상을 받았지. 친구들의 우정상.
여러분, 우편번호가 뭐죠? 우편번호가 뭐지? 설마, 에이, 역시 아니네. 잠시만. 위에 거 걸고 해야 되나?
네, 그건 끓는 거 아니고요.
아니고요. 뒤에도 뭐 한 개 있던데, 이거.
아니에요, 그거. 안 보이게 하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러네.
네, 바보죠? 네, 상당히 바보예요. 네, 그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빡빡 깔고!
네, 상당히 바보예요.
근데 이게 뭐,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
기프트 카드만 사용할 수가 있네.
이게 기프트 코드라잖아요. 기프트 코드 들어가 봐요. 없네요. 우편번호가 뭐지? 이런 건가?
이건 안 되죠.
아오!
줄 수 있나 한번 볼게요.
네, 녹화 시작.
마페이 사용 그거.
지금 이거 제가 안 하고 지금 <laughs> 옆에 있는 보드 소녀님께서 제 구글 기프트 카드 이거 다 가져가가지고, <laughs> 와.
한번 1,000원 됐어요. 처음 알았거든요.
일단은 이거 들어가시고, 여기서, 어딨지? 그거. 이건가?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들어가셔서, 아니, 그거, 아니, 송금 들어가셔서, 카카오 계정 없으세요?
네.
로그인 하셔야 되는데요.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만들어야 될 텐데.
없는데요?
없어요?
<laughs> 못 만들어요.
만드세요. 새로운 계정 만드셔야 돼요. 선물하기 눌러보세요.
선물하기가 뭐야?
송금 위에. 예. 저한테 돈을 선물하세요.
돈이 어디 있는데요?
밑으로 내려가봐요.
<laughs> 저기요?
없어요. 개이득이에요.
기다리세요. 일단 그거 사용하지 마세요.
없어요.
사용하지 마세요. 일단 사용하지 마세요.
개이득이에요.
일단 사용하면 안 돼요, 그거. 아!
그러네요.
이렇게 하고, 중앙에서 띄우고, 중앙에서 띄우고, 중앙에서 띄우고, 중앙에서 띄우고,
니 로그인이 안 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요.
이거 개통 안 했잖아.
아, 입력한 코드 이미, 형! 저기요?
아니다, 생각해보니까 니 거 안 된다.
왜? 아니, 근데 입력한 코드를 다른 사용자가 이미 사용했습니다.
니 이거 개통 안 했잖아.
이렇게 있잖아.
아니, 있잖아. 했잖아. 만약에 넘어가잖아.
네.
넘어가도 우편 번호를 쳐야 돼. 왜냐면 너는 이거 개통 안 됐잖아.
저기요. 근데 일단 15,000원 어떡하실 거예요?
응, 니가 적게 해줬잖아. 니가 나 한번 적어볼래?
아, 아무리 적게, 아니!
하니까 니가 갑자기 주고 그랬잖아.
아니, 내가 그거 달라고 했는데 형이 이렇게 해가지고 잠시만요. 저 혹시나 쳐보기 해가지고 했잖아요. 여러분, 15,000원 날렸어요. 아씨. 저절로 욕이 나오네, 아주. 대박이야, 아주. 이게 어떡해.
네, 승민이 엄마한테 말할 거고요.
승현이 아니고요.
네. 아, 맞네. 아, 이거는 미국에서 썼던 그거 그림이에요.
말하지 말라니까. 일단은 여러분.
네, 이 겨울TV에 엄마한테 말할 거고요.
아, 말하지 마요.
네, 아빠한테도 말할 거고요. 아, 아니면 아빠한테 말할게요. 이 해결하려면 부모님.
저기. 일단 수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수술 이거 하다가 가족 와이파이 끊겨도 상관없지 않나?
아, 좀 나오라고. 나 학원 가야 된다고.
아, 가족. 잠시만 갑시다. 잠시. 일단은 여러분, 제 집에서 2편을 시작하도록 하죠. 일단은 갑작스럽게 돈을 날리긴 했지만 일단은 좀 이따가 나중에 돈을 돌려받을 정도로 일단은 좀 이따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2편에서 봐요. 아, 3편에서 봐요.